아, 여기가 바로 김 공장인가. 저는 마켓 찰리의 부제 찰리와 김 공장의 찰리입니다.
저는
얼간이 여러분께 김을 만드는 공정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들려드리고 성경님 우리가 인수하도록 하지.
네.
아, 이게 올리브 녹차김, 요 이게 이제 다 우리 김 아니야 이제. 이걸 다 찰리김으로 바꿀 거야.
네, 알겠습니다.
어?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실 우리 얼간이들한테 이 김 만드는 법을 좀 알려주려고요. 어.
예.
예.
그런데 지금 복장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옷을 갈아입으라고요? 이거 빌리는데 지금 이십. 자, 약속대로 갈아입었습니다, 공장장님. 예.
지금 모자랑 선글라스는 벗어주셔야 돼요.
아, 이거 최소한의 자존심이라 안 됩니다.
자, 이제 이쪽 일 층 현장, 이제 현장에 들어갈 텐데요.
응.
이제 들어가기 전에 위생 전실이라는 곳을 거쳐야 돼요.
위생전실?
예, 이나 이물들이 복장 점검도 같이 해주시면 돼요.
어.
<laughs> 네.
와, 이건. 이렇게 하고. 아, 성형. 와. 와, 이제야 들어올 수 있어.
이제 여기가 바로 마른 김을 이제 현장에 가져와서 선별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예. 어떤 선별 작업이요?
아무리 마른 김 공장에서 지금 작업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실이나 뭐 조개 껍데기, 뭐 페인트 조각 그런 것들이 좀 묻을 수가 있어요.
응. 응. 아, 이게 들기름이다. 이거 뭐, 아유,
아유, 비밀입니다. 잡으시면. 여기 부분은 지금 이제 부위 공정까지 다 맞추고 제품마다 이제 장수나 그람수를 하는 배수 공정이에요.
네.
앉아서.
빼는 거예요?
거기 이쪽에서 해보실래요?
그럼? 아, 그럴까요?
어, 빨리 올리셔야 돼요. 빨리 올리셔야 돼요.
와, 이거, 야, 이거,
원장님이 혼자
빨리빨리 하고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 이게?
나오세요, 나오세요. 큰일 났네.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와, 대박이었어. 어, 이건 뭐예요, 이건?
아, 요거는 이제 저희 이제 절단 공정이 들어가는 곳인데, 여기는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 돼요.
어?
찍으시면 안 돼요.
아, 찌
여기 금속 검출기예요. 혹시나 김 원초에 저희 공정상이나 이물상이나 금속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금속 검출기를 반드시 거쳐야 됩니다.
어,
놓고 빨리 해야 돼요. 빨리. 빨리 잡으셔야 돼요. 빨리 잡으세요. 앞에 먼저 잡으셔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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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앞에. 앞에 먼저 잡으셔야 돼요. 빨리 그만, 그만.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자, 아까 어, 어, 손은 눈보다 빠르시다면서 작업하셨잖아요.
어, 예, 예.
근데 앞에 보시는 로봇가
아, 이 친구, 얘 이름 뭐예요?
자동 포장기입니다.
자포, 자포기?
예. <laughs>
우와, 완전 부자다, 성형김.
이야. 이야.
네. <laughs> 엄청 많죠.
이야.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이야. 요, 요거 지금 한 몇 박스 정도 될까요?
예.
한, 한 오천 박스?
한, 한 오만 박스 정도 됩니다.
오만 박스! 이 오만 박스를 전부 다 찰리 김으로 바꿔서 해외에 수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게 하루에 다 나가요, 근데?
거의 하루에 거의 다 나갑니다. 거의.
해외 거는 뭐 따로 있어요? 영어로 써 있나?
그것도 뭐 따로는 있는데 비밀이고요. 하루하루 그날 만들어서 그날 유통하는 게 저희.
근데 뭐 이렇게 비밀이 많?
예.
지금 뭐만 물어보면 계속 모른다고 하셨는데 요새 네이버 치면 나오는데 평균 연봉 여기는 괜찮은.
네. 네. 뭐가요? 네. 직원으로 들어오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스트레스 이제 받으려고.
<laughs>
김에 대한 모든 거를 지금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지금 자꾸 비밀이라고 하니까.
네. 그럼 다음 이제 상하차 하시는 거 보시러 가시죠.
상하차? 삼십 대를 채운다고요? 어디서? 어디야 어디야? 잡아줘 잡아줘 영주야 잡아줘 잡아줘. 나! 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아 진짜로.
오, 오, 오.
오, 오, 오.